안녕하세요. 발토앤제이의 발토사장 홍국기입니다. 오늘은 지금 제가 이렇게 이거 카메라 잡고서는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지금 요 옆에서 우리 스타거북 사장이 동물들한테 밥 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뭐 간단한 먹방, 그 발토앤제이의 동물들이 얼마나 밥을 잘 먹는지 그런 거 한번 여과 없이 보여드리려고 지금 제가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실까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스타거북 사장이에요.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지금은 수단 플레이트 리자드 닭가슴살 칼슘제 묻혀서 주는 거 아시죠? 칼슘제 묻혀가지고 지금 주고 있는데 한번 보세요. 몇, 몇 덩어리 벌써 먹긴 했는데 엄청 잘 먹습니다.
여러분, 제가 카메라 지금 처음 잡아보거든요. 어, 저거 입에 하얀 거 보이시죠? 얘네 되게 순해요. 움직임은 파닥파닥 하는데 밥도 잘 먹어. 오, 온다 온다. 저, 저, 저 보이시죠? 생긴 거는 상당히 와일드하게 생겼어요. 근데 애들이 순하고 약간 유로 같은 느낌? 저 구석에 있는 녀석은 약간 수줍어 하다가도 저렇게 받아먹죠. 잘 먹습니다. 이거 칼슘제 묻힌 그 닭가슴살 애들 먹는 거 보면은 좀 저도 배고파요. 저 요즘 다이어트 하는데 약간 까르보나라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저런 게 가끔 먹어보고 싶은 생각이 납니다. 갑자기 옆에서 개구리도 울고 있죠. 파티라는 거죠, 파티. 닭가슴살 파티. 자, 이 정도로 먹여보고 다음은 어떤 거 주실 건가요?
자, 밥 달라던 개구리 한번 줘볼까요?
개구리 좋습니다. 자,
소리를 냈으니 이제 환경이 좋으니까 소리를 내는 거겠죠?
먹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유.
이야, 지금 먹이고 있는 개구리는 화이트 트리 프록이고요. 약간 블루끼 올라온 애들이 있고요. 소리도 내면서 아주 신났어요. 구석에도 있는데 보이시나요? 얘네들은 먹이를 딱 먹으면은 앞발로 좀 잡는 경향이 있어요.
야, 먹어.
되게 귀여워요. 손으로 잡고 막 사탕 먹는 것 같은. 지금 여기에 좀 성체들이 있고요. 다들 밥 잘 먹고 날라다니네요. 밥 먹느라고 점프하고 난리 났습니다.
이렇게 잘 먹는 애들 많이 주고 있고요. 벌써 삼 분이 지나가니까 빨리빨리 줄게요.
이번엔 비어디 드래곤 한번 줘볼까요?
비어디, 여러분의 도마뱀 비어디죠. 고개 까딱까딱. 역시 잘 먹습니다. 이런 재미예요, 비어디. 비어디가 진짜 애완 도마뱀으로 유명한 거 아시죠, 여러분? 아, 뭐 이제 저희 유튜브 보시는 분은 다 파충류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아시겠지만, 그래도 비어디 드래곤이 뭐 어떤 도마뱀인지 이런 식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이제 또 어떤 녀석을 줘볼까요?
이번에는 제가 키우는 애예요.
비어디 따로 키우신다고요?
네, 제가 키우는 애인데 얘는 분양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근데 뭐가 문제냐? 발, 발이 세 개입니다. 하나가 없죠? 네, 발이 하나가 없어요.
여러분, 쓰리렉 비어디 드래곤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뭐 분양할 수도 없고 해가지고 제가 키우는데 엄청 친해졌어요, 저랑. 자, 손 위에서 한번 줘볼까요?
입맛 하시면서 아우, 잘 먹습니다.
음. 네.
자연에서 다리가 세 개면은 거의 도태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이런 애들은 사람 손에서 커야 좀 제명 누리면서 편안하게 살겠죠?
이렇게.
잘 먹습니다.
얘는 지금 비어드 드래곤이랑 같이 넣어놓으면은 공격을 당해가지고 더 약해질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 순한 유로메스틱스 우리 순둥이들이랑 이렇게 옐로우 보이시나요? 갈색? 이렇게 예쁜 애들인데 엄청 순해요. 그래서 얘네들이랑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로메스틱스가 꼬리는 되게 철퇴 같은데 애들이 굉장히 순해요. 자, 그러면 다음은 어떤 애 먹여보실까요?
자, 이번에는 사바나 모니터 한번 줘볼까요?
사바나 좋죠.
사바나 모니터.
야, 저희 사바나도 어, 먹성 장난 아니에요.
어, 두 발로 서네요.
여러분 아시죠? tripoding이라고 하거든요. 저렇게 밥 줄 때 뒷다리 두 개랑 꼬리로 지탱해서 서 있는 거를 tripoding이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얘네가 진짜 원하는 거 있을 때 그럴 때 꼭 저렇게 자세 잘하고 받아먹고 그러죠. 모니터 키우시면은 이런 그 자세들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mealworm도 잘 먹고 저기 특유의 고개 흔드는 행동 하죠.
건강한 사바나 모니터였습니다. 자, 이제 어떤 거 주시겠어요?
자, 진짜 덥습니다. 땀 흘리는 거 보이시죠? 아,
여러분, 여기 번들번들한 거 보이세요? <laughs>
정말 너무 더워요.
자, 뭐 주실지 일단 말씀해 주시고.
아, 어떡해. 이 녀석도 제가 키우는 녀석이죠. 팩맨 프로그 성체입니다.
야, 이건 뭐
이 녀석은 제가 reptile show 때 분양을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어, 원하시는 분은 reptile show 때 노리시면 됩니다.
사이즈 보셨죠? 거의
밥 먹는 거 한번 보실까요?
호빵입니다, 호빵. 자, 오,
아이고, 야, 야.
무는 힘이 엄청나게 셉니다. 여러분 혹시 팩맨한테 물려보신 적 있으세요? 엄청 아파요. <laughs> 팩맨한테 물리시면 안 돼요. 이러다가 이제 꿀꺽 먹죠.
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어,
과연 마지막 스타거북의
피터슨 banded skink.
피터슨.
네, banded skink입니다. 얘네들이에요.
어, 이건 귀엽게 생겼네요.
엄청 귀여운데요. 얘네는 제가 지금 밥을 줬을 때 바로는 안 먹어요. 보통 귀뚜라미를 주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얘네는.
모래 속으로 저렇게 파고들어요, 애들이.
일단 좀 깨어나서 정신을 차리게 해야지만 먹어서.
저희 유튜브에서 보셨을 거예요, 피터슨 banded skink.
자, 얘네는 시간이 좀 걸려요, 일어나는데.
여러분 백 퍼센트 리얼리티라서 이런 것도 여과 없이 보여드립니다.
네, 근데 밥을 엄청 잘 먹습니다. 그거는 매장에 오셔서 데려가실 때 요 앞에서 오 분만 기다리시면 돼요. 엄청나게 먹어요.
일단 뚱뚱한 거 보이시죠? 장난 아닙니다.
그거는 데려가실 때 먹이 먹는 거 제가 확인시켜드리고 보내드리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어,
일단 여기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저는 아직 못 먹은 애들 더 줘야 돼서.
네.
네,
자, 스타거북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거 많이 올려드릴게요. 자주 구독해 주시고요. 자주 놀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먹방 찍어봤는데요. 그 먹는 애들 엄청 잘 먹죠. 안 먹는 애들은 안 먹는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좀 기다려야 되는 애들 기다려야 된다고 다 말씀드리고 이렇게 정직하게 분양하고 있는 발토앤제이입니다. 여러분 발토앤제이 매장 오셔가지고 그 밥 먹는 애 혹시 보고 싶으시면은 말씀하시면은 저희가 되는 한에서는 보여드릴게요. 다 오셔서 뭐 먹이 먹는 거 보여달라고 하시면은 애들도 스트레스 받고 막 거식 걸리고 이럴 수 있으니까 저희가 되면 된다, 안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발토앤제이 매장으로 놀러 오셔서 많은 동물들 보시고 그 귀엽고 이쁜 동물들, 건강한 동물들 입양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랩쇼가 얼마 안 남았죠? 이제 저희도 랩쇼 준비도 하고 그 전에 또 유튜브 영상도 많이 찍고 올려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발토앤제이의 발토사장 홍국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